하나, 우리는
우리는 부처님의 정법을 참다운
하나, 우리는 부처님의 정도를 지키고 실천해 인류를 구제한다. 1920년 6월 만해 한용운 스님을 중심으로 시작된 대한불교 청년회가 창립 100년의 역사가 됐습니다. 부처님 정법으로 민족을 각성하게 하고 조선의 독립을 위해 활약했던 조선불교 청년회. 광복 이후 대한불교 청년회로 명칭을 바꾸고 전국 14개 지구 250여 개의 청년단체가 함께 뜻을 모아 전국 만해 백일장 개최, 남북 청년불자 교류사업, 불교 문화해설사 양성을 비롯한 다양한 활동을 펼치며 불교의 현대화와 대중화에 앞장서 왔습니다. 청년 불자들의 수행과 정법의 터전, 대한불교 청년회 창립 100주년을 맞아 청년 불자들을 위한 만해 평화센터 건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참여하고 행동하여 한국 불교 100년의 미래를 책임지는 대한불교 청년회.